아, 인하대가 한때 좀 말이 많았습니다. 대학 역량 진단 평가에서 탈락을 했죠. 예, 이제 지원금을 못 받게 됐습니다. 대학 평가에서 미선정된 대학들 중에서요, 열세 개 대학을 어, 다시 지원해 주기로 확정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스물일곱 개 대학을 어, 지원해 주겠다. 일반대 같은 경우에는 오십억, 어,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사십억. 대학 그 진단평가 떨어졌던 대학들은 뭐 어찌됐건 thank you 됐겠죠. 어, thank you. 그런데 국회 본회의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예산을 정말 확정한다 라는 개념인 것 같아요. 이 국회 본회의까지 이 안이 넘어가게 됩니다. 국회 이 교육위원회에서 스물일곱 개 대학을 선정하고 천이백십억을 지원해 주겠다 했는데 국회 본회의를 가가지고 열세 개 대학으로 줄었어요. 지원금 얼마가 됐느냐? 삼백이십억으로 떨어졌습니다. 일반대는 이제 삼십억, 전문대는 이십억을 지원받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일반대는 이제 여섯 곳. 자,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에 이제 과연 이제 인하대가 들어가느냐? 교육부에서 떨어졌던 대학들을 대상으로 다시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한 대학들끼리 다시 한번 경쟁을 해서 열세 개 대학을 확정을 합니다. 인하대가 붙을지 말지는 경쟁을 거쳐서, 맞죠? 확정이 되겠죠. 우리가 그동안 여러분들, 어, 정권이 바뀌어가면서도 대학 평가는 항상 해왔습니다. 숱하게 진행해왔던 대학 평가들 속에서요, 우리가 흔히들 생각해왔던 뭐 부실대학, 뭐 탈락된 대학 이라는 각인을 받아왔던 대학들은 항상 있었어요. 잘 보면은요, 모두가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러한 평가를 받아왔던 대학들을 보면요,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대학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대학들이 이때다 싶어서 뭔가 기회로 득달같이 달려드는 거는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평가가 공정하지 못했다, 그래서 부실대 낙인을 받지 않을 수 있었던 대학들이 공정하지 못했던 평가를 통해서 낙인이 되어버렸다면은 이 점은 문제가 생기겠죠, 분명히. 이러한 것들은 분명히 손봐야 될 숙제가 아닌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인 겁니다.